<laughs> 여러분, <laughs> 이것이 하스스톤입니다. 뜬, 뜬, 뜬. 아, 목표 10급으로 하죠. 저 같은 찌랭이가 감히 그 높은 10급을, <laughs> 아, 그런가요? <laughs> 예, 이거 해서 지면 12급으로 냅두고 이번 판 이기면 10급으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. 아, 이래도 되나? 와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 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오, 나쁘지 않죠? 저 이대로 한번 가볼게요. 영혼관도 이게 갖고 있으면 라팜이랑도 효율이 좋고 제가 좀 카드 달릴 때도 괜찮고 전사는 마음을 비우고 해야 돼요. 이게 흑마가 전사를 상대로 너무 안 좋아요.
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.
이건 제가 카드가 잘 나와도 소용이 없고 그냥 저분이 카드가 안 나오길 바래야 되더라고요. 근데 12시에 하스 끝나고 다른 거 할 거는 없나요? 방송은 너무 아쉽. 저 스팀에 식물 대 좀비라는 거 사놨거든요. 이게 플란츠 vs 좀비? 요런 게임을 사놨어요. 지금은 볼 거가 딱히 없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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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영능 먼저 했어야 되는데. 아, 그러니까요. 이게 바로 이제 15등급으로 다시 떨어질 자의 이제 <laughs> 모습입니다. 아, 그래도 가장 센 놈 살았다. 영능을 제가 <laughs> 영능을 먼저 눌렀어야 되는데. 여러분, 공격력 44, 공격력 생명력 44입니다, 지금. 아, 그쵸. 전사가 너무 잘 버티죠. 근데 이게 흑마가요, 덱 상성이 전사랑 하면은 흑마가 가장 불리해요. 오, 소름. 여기서 실정의 길이 없다는 힌트를 얻을 수 있는, 와, 진짜 소름. <laughs> 바로 나왔어. 이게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해서 지금 소름이라고 한 거거든요. 너무 똑같이 생각해서.
이번에는, 아, 영혼관을 먼저 쓸 걸 그랬는데. <laughs> 아, 아쉽다. 아, 진짜 좀 애매해졌네. 이거를 죽이고 가져오기가 좀 애매하네. 네, 다음 턴에는 영혼관 하고 그렇게 해야겠어요.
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.
아, 그럼 영혼관 처음부터 쥐고 왔으면 이때 딱 쓸 생각을 해왔어야 되는데, 아, 박밀? 뭘까? 지금 박밀 쓰긴 좀 아까울 텐데. 아, 박밀을 쓰네? 어, 맞아요, 맞아요. 음. 아, 폭탄 또 나왔어. 미치겠네. 일단은 다시, 지금은 방법이 없어서 일단 영혼관 해볼게요. 그러면,
육신은 타라도 수정은 영원하지. 수정이 되어라.
쳐놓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. 어, 실수인가요? 어, 왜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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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이해 못했어. 어, 수정연구원 안 좋았나요?
불을 붙여.
어, 수정연구원은 왜 아니었지? 어, 어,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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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졸개를 내면서 피해를 이렇게 주면 되니까. 아, 아, 그렇구나.
덤벼라, 이 떨떠름한 떨거지야.
아, 아, 맙소사. 1이 남았는데, 체력이. 잠시만요. 저 진짜 신중하게 할 거예요. 일단 이걸 하나 쓰고, 그 다음에,
시간이 별로 없어.
길 비켜라.
제가 너무 급해서, 제가 너무 급해서 시간이 없어서 막 했는데, 이거 이번에, 아, 갈 수 있었었는데, 아, 제가 계산 좀 더 잘했으면 이번에 죽일 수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. 아, 좀 아쉽다. 아, 이럴 수가 있나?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 수리 수리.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일단 한번 막았습니다, 여러분. 아, 얘도 징하다, 진짜. 여러분, 갑니다. 여러분, 이것이 하스스톤입니다. <laughs> 저 뭐, 아, 이게 말이 돼? 와, 맙소사. 여러분, 저 10급으로 상향 조정해도 될까요? 감히? <laughs> 그 한 자릿수는 진짜 너무 공기가 행복한
숲이 맞서 싸운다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공기네요. 자, 제가 바다거인을 찾아야 되거든요. 아, 바다거인님. 딴딴딴딴. 바다거인님.
빛이 나를 보호하.
두 분이나 와주셨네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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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아. 저거 정리가 안 됐는데.
오늘은 뭘 사냥해 볼까?
그러게요. 저 바다거인이 바로 다음에 나올 줄은 몰랐었는데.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 영원.
아, 큰일 났다. 이거 정리가 안 된다. 아, 명치가 더 나았나요? 얘가 뭘 쳐도 죽으라고 이걸 쳐놨는데. 아, 그러게요.
너의 정신을 옭아맨 구속에서 풀려나라.
아, 이것도 죽어야 되는데. 아, 맙소사, 맙소사. 아니, 아하, 참 이게 그 시기하네요. 별로 이렇게 쓰고 싶지 않았는데.
수리 수리.
얘 뭐야? 워록 한 마리도 없는데. 1등 상, 아오, 이거 캐릭터도, 와, 맙소사, 이게 뭐야.
여긴 우리 숲이야.
이걸 다 가져간 거야? 세상에.
마수리.
아,
마수리.
마술이. 이거는 다시 10등급으로, 아, 이게 바다거인이 바로 다음에 나올 줄 알았으면 안 갈았을 텐데, 아까 그냥 딱 그 고개사 들고 갔을 텐데, 아쉽네요. 와, 너무 절망적인데? 하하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 수리 수리.
아주 넉넉하게 준비했어요.
아, 박어는 왜 찾으신 거였나요? 이게 드루이드를 상대로 할 때 바다거인을 들고 가면은 좋더라고요. 얘가 정리를 못해요. 박어를 초반에 냈을 때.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바다거인을 한 마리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서 찾았는데, 아까 그리고 아까 판에서 바다거인 들고 가서 이겨가지고, 근데 이런 상황이 연출될 줄은 몰랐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바로 다음에 이게 나와버리는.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맞아라! 아이, 아쉽다.
마수리.
당신에겐 안 팔아요.
그쵸, 서순 여기서도.
당신에겐 안 팔아요.
<laughs> 아이, 안 들키고 갈 수 있었는데. 이거 단검 박어박어 했으면은 딱 괜찮았는데. 아이, 안 들킬 줄 알았는데. 왼쪽 놈 죽였어야 되나요? 아, 그러네. 얘가 효과가 지금. <laughs> 카드 타겠다, 얘 안 쓰면. 이제 진짜 죽일 때가 됐습니다. 얘는 얼른 살아. 아, 나 도발이 하나도 안 나왔네. 아, 그런가요? 선택 카드가 이미 다 끝났군요.
당신에겐 안 팔아요.
그래도 일단 죽였습니다. 그래서 죽이면 두 개 나오네. 박어 진화시키면 그냥 박어더라고요. 좀 아깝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. 얼마나 잘 해주나. 곡예사 믿습니다. 아, 이 정도면은 괜찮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방금 근데 알람을 너무 집중해서 못 봤는데, 델레 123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아니야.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던 것 같아요. 이 정도가. 이거는 그거 써도 이제 좀 힘들죠. 두 번 선택 주문 두 번 써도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. 아, 근데 제가 체력이 18, 20, 26, 1뎀, 1뎀. 야, 샷이다.
와, 농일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, 연승을 했습니다. <laughs> 맙소사. 예, 여기서 하사관이 나와줄 줄은 진짜 몰랐네요.